제가 저번에 백이십만 원 과금을 했었고 그 다음날 돼가지고 또 과금을 하면서 총 과금액이 이백오십 정도가 됐다고 말씀을 드리지 않았습니까? 그러면서 더 이상은 과금을 하지 말자. 내가 진짜 더 이상 과금을 하게 되면 개 돼지다, 쓰레기다, 미친놈이다, 뭐 그렇게 생각을 하고 나서 바로 다음날 한 십만 원 정도 과금을 해버렸습니다. 그냥 뭐 이것저것 패키지 같은 걸 또 구입을 해버린 거지. 미친 거야 그냥. 이제는 죄다 구입을 해놔가지고 더 이상 구입을 할 패키지도 없어. 그러면서 또 생각을 한 거야. 그만해 이 미친놈아. 더 이상 과금하지 마. 정신 차려. 리니지 모바일 몇 년 하면서 개돼지 생활했던 걸 생각해봐. 개빡시게 일을 해가지고 돈을 벌긴 버는데도 리니지에 빠져나가는 돈 때문에 몇 년 동안 통장 잔액이 백만 원을 넘어가는 일이 없었잖아. 리니지 접고 이제 좀 사람답게 잘 살고 있었잖아. 그때로 돌아가지 마. 절대 돌아가지 마. 넌 할 수 있어? 그래, 할 수 있어. 아니 솔직히 지금 이 게임 리니지처럼 남들이랑 전투를 한다던가 경쟁을 한다던가 뭐 그런 것도 딱히 없습니다. 물론 전장이라던가 던전 랭킹 같은 것들이 존재하긴 하는데 딱히 신경을 안 써도 되는 뭐 그런 수준이거든. 던전을 돌아도 레벨 스케일링이라 그래가지고 레벨 보정 같은 것들이 되다 보니까 캐릭터의 레벨이 낮으면 쪼렙 몹을 잡는 거고 레벨이 높으면 그만큼 고렙 몹을 잡는 뭐 그런 방식인데다가 이게 또 나름 디아블로 쓰리의 시스템이랑 거의 흡사하게 만들어진 게임 아니겠습니까? 그 중에 제일 대표적인 시스템이 정복자 시스템이잖아. 육십만 렙을 찍은 다음부터는 정복자 레벨이라 그래가지고 일 렙부터 시작을 해버리는 거야. 보니까 현재로서는 디아블로 이모탈 정복자 만렙이 육백인가 그러더만 사실상 뭐 무한 레벨업이지. 참고로 디아블로 쓰리는 정복자 레벨이 천 단위라고 합디다. 제가 이천이십이 년 유월 팔일 수요일 기준으로 정복자 레벨이 이십삼 레벨이니까 사실상 아직 게임을 제대로 시작도 안 한 수준인 거잖아. 아이템도 보니까 제가 갑옷을 끼고 있는 게 강화를 해가지고 칠 강짜리입니다. 근데 보니까 정복자 삼십 레벨부터 착용이 가능한 전설 갑옷 능력치가 지금 끼고 있는 칠 강짜리 전설 갑옷 능력치보다 훨씬 좋아. 아니 그러니까 이 게임은 뭐다? 레벨이 깡패다. 무과금 유저는 당연히 과금 유저보다 스펙이 후달리는 게 맞긴 하겠지. 근데 그건 작정하고 서로를 비교했을 때 후달리는 것 뿐인 거지 그냥 게임을 즐기는 데에는 전혀 지장이 없거든. 무과금이라서 레벨업이 힘들다? 아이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계신다면 그거는 그냥 제가 볼 땐 지금 이 게임을 해보지도 않고 징징대는 게 아닐까 뭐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경험치 보정 같은 게 있거든. 게임 자체가 같이 파티로 던전도 들어가고 뭔가를 해야 되는 뭐 그런 게임인데 서버 내 유저들 레벨이 아주 중구난방이면 제대로 컨텐츠를 즐길 수가 없잖아. 그것 때문에 이렇게 하는 게 아닐까 뭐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서버 전체 레벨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레벨이 낮으면 낮을수록 보너스 버프가 들어와서 레벨업이 빨라지고 레벨이 높으면 높을수록 받는 경험치가 줄어들어. 그러다 보니까 무과금 유저던 핵과금 유저던 간에 그냥 시간 투자만 하게 되면 죄다 레벨이 고만고만해지는 거야. 자, 그렇게 핵과금이랑 무과금이랑 같이 파티에 들어갔어. 그럼 서로 티도 안 난다니까. 물론 핵과금 유저가 있으니까 던전 도는 게 더 빠르고 편하고 뭐 그러긴 하겠지. 그럼 무과금 유저가 핵과금 유저를 보면서 뭔가 상대적 박탈감을 느끼고 현타가 오고 막 그럴까? 아니야.
와, 이번 판은 좀 빠르네, 뭐 이러고 말겠지. 전장 같은 경우만 해도 리그 오브 레전드처럼 티어라는 게 존재하다 보니까 어차피 핵과금러들은 이미 천상계로 높이 높이 올라가 있는 상태입니다. 스펙이 좀 구리다. 스펙이 구리니까 티어가 낮을 거 아니야. 그럼 뭐 그냥 비슷비슷한 사람들끼리 만나가지고 서로 치고받고 족밥 싸움을 하고 뭐 그러는 거야. 오히려 그게 더 재밌잖아. 뭐니 뭐니 해도 싸움 중에 제일 꿀잼은 족밥 싸움 아니겠습니까? 아니 그니까 이 게임은 무과금으로도 전혀 게임을 즐기는데 지장이 없는 뭐 그런 게임이다 라는 거지. 아이 근데 욕심이 나네. 오랜만에 모바일 게임을 좀 재밌게 잘하고 있어서 그런 건가? 딱히 막힌다던가 과금을 해야 된다 느껴진다던가 뭐 그런 것도 없는데 백이십만 원 정도를 질렀고 또 질러서 이백오십 정도가 됐고 또 질러서 이백육십 정도가 된 거야. 그러다 어제 제가 그동안 과금을 해가지고 던전을 돌면서 획득한 전설 보석들 중에 저한테 필요없는 옵션이라던가 딱히 땡기지가 않아가지고 인벤에 처박아놨던 그 보석들, 그걸 시장에다가 한번 판매를 해봤습니다. 혹시나 해서 말씀드리는 거지만 디아블로 이모탈에서의 시장은 다른 게임으로 친다면 경매장 혹은 거래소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다라는 거. 근데 이게 좀 다른 점이라고 한다면 즉시 구입 같은 개념이 없네. 물품을 올려놓으면 한 열두 시간인가 뭐 그 정도 동안 아무도 구입을 못하게 전시를 해놨다가 시간이 딱 끝나는 순간 바로 즉시 구입을 할 수 있도록 만들어놨더라고. 반대로 판매를 하더라도 일정 시간이 지나야지만 판매자한테 돈이 입금되는 방식입니다. 심지어 되팔이도 안 된다니까. 시장에서 뭔가를 구입하지? 그럼 일주일 동안은 그걸 다시 되팔 수가 없어. 어쨌든 제가 시장에 올려놨던 전설 보석들이 팔리긴 했었는데 돈을 바로 못 받으니까 나중에 들어오겠지 하면서 까먹고 있었습니다. 근데 어제 보니까 이걸 회수할 수가 있더라고. 그래서 회수를 해봤지. 십칠만 오천백 금화가 들어왔네. 이게 다이아랑 비율이 열 배 차이입니다. 그럼 다이아로 따지면 만 칠천 다이아 정도가 되는 거고 현금으로 계산하면 대충 이십팔만 원 정도? 야, 이거 뭐야? 나쁘지 않네. 그럼 이걸로 다시 전설 보석을 구입하면 되는 거잖아. 그래서 전설 보석을 구입하려고 봤는데 구입을 못하네. 아니 방금 말했잖아. 등록을 하면 열두 시간 동안 시장에 장식을 해놓고 나서 시간이 지나면 즉시 구입이 가능하게 된다. 근데 제가 있는 샤코 서비 사람들이 그냥 미어 터지거든. 경쟁자가 그냥 미친듯이 치열해가지고 시간이 끝나는 순간 바로바로 사라지는 거야. 그러다 보니까 그냥 작정하고 알람까지 맞춰놓은 상태에서 칼같이 구입을 하지 않는 이상에는 백금화가 있어도 전설 보석을 구입할 수가 없는 겁니다. 아니 그럼 이걸 어디다 써? 그래서 그나마 경쟁률이 좀 적어 보이는 일반 보석에 한번 손을 대봤지. 참고로 능력치가 올라가는 일반 보석 같은 경우는 디아블로처럼 같은 등급 세 개를 합쳐가지고 더 높은 등급의 보석을 만드는 방식입니다. 일 등급 세 개를 합치면 이 등급이 되고 이 등급 세 개를 합치면 삼 등급이 되고 삼 등급 세 개를 합치면 사 등급이 되고 뭐 그런 식으로 점점 개수가 늘어나는 건데 제가 문과라 가지고 이런 숫자에 좀 약하거든. 그래서 메모장이랑 계산기를 켜가지고 천천히 숫자 놀이를 한번 해봤지. 세 개씩 계속 합산을 하는 거야. 아 이게 맞는지는 모르겠는데 팔 등급까지 올리려면 일 등급 보석 이천구백십육 개가 필요한 걸로 계산이 나왔습니다. 대충 일 등급 보석이 시장에서 백 금화로 백 원 정도 하니까 팔 등급을 만들려면 백 금화 이십구만 개. 야 이건 좀 무리지. 근데 칠 등급은 가능할 것 같더라고. 그래서 이것저것 보석을 사가지고 스펙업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결국 전체적으로 보석들을 강화시켜주게 됐고, 그중 제일 저렴하고 매물이 많은 데다가 딱히 인기가 없는 피통을 올려주는 빨간색 보석, 이건 칠 등급까지 업글을 하는데 성공을 했다라는 거. 아이 피통이 그냥 어마무시하게 오르더라고. 크, 너무 뿌듯한 거지. 그러다 보니까 또 욕심이 나더라고. 참았어. 계속 참았어. 근질근질한 거 그냥 어떻게든 참고 있었지. 근데 그림자단이라 그래가지고 거기 컨텐츠 중에 무한의 탑처럼 계속 단계가 높아지는 뭐 그런 던전이 또 있더라고. 길드원분들이랑 디코를 하면서 몇 단계까지 갔니, 어디가 힘드니, 뭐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아니 이 사람들이 힘들다고 하면서 더 이상 무리다 라고 말하는 단계가 나한테는 너무 쉬운 거야. 아니 그럼 뭐야, 내가 스펙이 남들보다 확실히 좋긴 하다는 거 아니야. 이게 또 사람의 욕심은 끝이 없다고 그러지 않습니까? 이런 상황이 돼버리니까 좀 더 높이 올라가고 싶은 욕심에 과금을 조금만 더하기로 결정을 하게 됩니다. 더도덜도 말고 전설보석 강화만 조금만 더 해보자. 그러면서 한 십만 원? 뭐 그 정도만 결제를 할까 했었는데, 내가 또 저번에 과금을 해봤잖아. 과금을 안 해도 상관은 없는 게임이지만서도 십만 원만 해가지고는 답이 없다는 걸 이미 알고 있거든. 그래서 십일만 구천 원짜리를 세 번 결제하기로 결정을 합니다. 삼십오만 칠천 원 결제를 해봤지. 이걸로 문장을 사가지고 던전을 돌아서 전설보석을 먹고 그 전설보석으로 스펙업을 하자. 그렇게 결국 총 과금액 대충 삼백만 원 정도를 채우게 됐습니다. 와, 근데 이게 진짜 소름인 게 대충 던전 한 바퀴당 이만 육천 원 정도가 들어가는 거니까 삼십오만 칠천 원으로 던전을 열네 번 정도만 돌면 땡이더라고. 결국엔 그렇게 던전을 돌아가지고 스펙업을 하기는 했지만 그냥 미미한 정도? 아니 스펙업을 한 게 티가 많이 안 나? 그러면서 이때 확실하게, 진짜 확실하게, 리얼로다가 확실하게 다시금 깨닫게 됐습니다. 아, 백만 원 단위로 빡시게 과금을 할 게 아니라면 과금의 과자도 꺼내면 안 되겠구나. 십만 원 단위로 과금을 할 거라면 그냥 안 하는 게 맞겠구나. 그래, 이제 진짜 더 이상 과금을 하지 말자. 야, 진짜 더 이상 과금을 하지 말아야겠어. 아이, 그래도 뭐 나만 재밌으면 됐지 뭐. 나만 만족하면 되는 거니까. 뭐 어쨌든 이번 영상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빠염.